바닷가에 도착해서 필리아가 비키니를 갈아입고 나왔다. 이거지! 꽃게 한 마리 뭐야 저거. 여왕님 즐기고 계신데? 필리아
아, 왔어?
물에 안 들어가고 뭐해?
<laughs> 그게
개가 우승했네 진짜. 승리자는 꽃게네.
난 여기가 마음에 드네.
야, 통! 혹시 물이 무서워서 그래?
아니거든? 여왕은 이 그늘 밑에 있는 게 마음에 들 뿐이다.
물이 무섭다던가? 아니면 다른 사람이 쳐다보는 게 부담스럽다든가. 이렇게 있어도 존나 쳐다볼 것 같은데? 아마 둘 중 하나인 것 같다. 그래, 여기까지 와서 옷을 갈아입는 것도 되게 노력한 건데 물속에 들어가는 게 차라리 덜 보여질 것 같은데 난 여기서 이러고 있는 것보다. <clears throat> 여기서 굳이 필리아를 재촉할 필요는 없지. 여기 어떻게 한국이야, 하와이지. 그러니까 한국은 아닌 것 같아요, 아무리 봐도. 지금 보이는 이 광경도 사실 마음에 들기도 하고. 오일 발라줄까 미친놈. <laughs>
어?
그러니까 주인공 새끼 이게 너무 역겨워.
아, 오일.
아닌 척하면서 흑심이 100%야. 아닌 척하면서 흑심이 100%야. 미연시 주인공들 특징이죠. 응, 야외에서 오래 피부를 노출하면 피부색이 바뀌거든. 그래서 선탠용 오일을 몸에 발라주는 게 좋아. 그것이 언징징과 일치하는 점이지. 뭐가 일치해요? 나는 항상 그냥 다이렉트야. 나는. 난 폭주기관차야. 이렇게 아닌 척 안 해. 나는 그냥 폭주기관차야. 에? 나는 오일을 손에 바르고 필리아의 어깨를 주물렀다. 아, 답답이보단 낫다. 그래, 답답이보단 나. 답답이보단 나.
잠깐!
뭘 그러니까 뭔 소리예요.
그대는 정말로 무모하구나.
여친이 없는 이유 2.
여왕은 아직 그대가 내 맨몸에 손을 대는 걸 허하지 않았다.
헤어져서 그래, 헤어졌어. 일본 오기 전에 정리하고 왔다니까, 여자친구랑. 아, 한국 오기 전에. 여친 만들려면 만들어요. 귀찮아서 그렇지. 여친 여기 있는데요? 또 뭘 만들어?
그렇다면 피부를 태우겠다.
몸에 안 좋을 수도 있고. 이게 여친이지.
그러면 등에만 살짝, 아주 살짝 바르는 거야?
한 번 허락하면 두 번도 열리고 세 번도 열리죠. 다리는.
등이랑 다리만 살짝 하고 엉덩이는 됐어. 안 해도 돼.
왜요? 내 등 하다 보면 다리도 하는 거고, 다리 하다 보면은 엉덩이로 갈 수도 있지. 나는 필리아의 등에 오일을 바르기 시작했다. 필리아는 잔뜩 부끄러운 표정이 되어서 한마디도 못하고 있다. <laughs> 존나 좋군요, 좋군요. 아프리카에서도 보고 있는 분이 있네. 예. 존나 좋군요. 그러게요, 존나 좋네요. 이렇게 속수하는 걸 보니 정말 귀엽네.
이상한 데를 만지면 여왕이 그대를 가만히 두지 않을 것이다.
형님 그만하세요. 창피해요. 아니 뭐가 창피해 씨. 안 하는 게 창피한 거야. 걱정하지 마시고 푹 쉬세요 여왕님. 필리아가 조금씩 투덜거렸지만 그래도 마사지가 마음에 들었는지 말없이 꾹 가만히 있었다.